지금 보이시는 주택이 세계 부자 순위 삼 위 워렌 버핏의 거주지입니다. 네브라스카 오마하의 차분한 인근 근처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. 버핏은 천구백오십팔 년도 당시 삼천육백팔십오만 원에 이 집을 샀다고 합니다. 지금 달러 가치로 그의 집은 이억 구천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가치가 된다고 합니다. 현재 그의 주택의 실질적 가치는 육억 칠천만 원이라고 하네요. 이 주택을 소유하게 된 것이 그의 많은 투자 중에 세 번째로 가장 투자를 잘한 것이라고 합니다. 침실방이 다섯 개가 있고 욕실방은 거의 세 개가 된다고 하네요. 또한 이곳은 펜스와 씨씨티비로 안전하게 보호되고 있다고 하네요. 왜 그는 어마어마한 재산을 소유하고도 왜 더 화려한 주택으로 이사하기를 마다하는 걸까요? 영국 뉴스 비비씨에서 그는 현재 자신의 집에서 이미 무척 행복감을 느끼며 굳이 이사를 갈 필요를 못 느껴서라고 이사를 안 가는 이유를 대답했다고 합니다.